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김명희입니다. 오늘 연인, 몹시도 그리워하며 사랑한 연인 20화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감상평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여인이 저의 고향입니다. 살아서 고향에 가고 싶습니다. 라고 장현이 각화에게 너는 조선에 있으면 죽어. 그러니 나와 함께 청으로 가자 라는 권면에 그렇게 답을 하죠. 가다가 죽을 수도 있어. 아, 그러면 가다가 죽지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장현이가. 정말 이렇게 멋진 캐릭터를 작가님께서 장현에게 그리고 그 작품을 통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감동적으로 이 드라마를 보았는데요. 이제 20화가 끝나고 이제 오늘 저녁 21회 마지막 회가 이제 방영이 되겠네요. 네, 인생이라는 파도를 타고 우리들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살다가 가는 인생입니다. 그런데 장현처럼 이렇게 길채처럼 이렇게 무조건적인 사랑, 헌신적인 사랑, 조건 없는 이러한 사랑을 받는 길채는 또 길채 또한 장현을 첫 처음에는 아니었지만 이 작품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길채도 성숙되어지는 그런 여인으로 성장을 하면서 길채의 사랑 또한 장현 사랑 못지않게 목숨을 바쳐서 그를 지키고 그를 사랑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죠. 장현과 길채가 몹시도 그리워하며 사랑하는 삶의 과정의 인생에서 그 험난한 죽음의 문턱을 몇 번이나 넘고도 끝까지 서로를 목숨 바쳐 사랑한 우리 장현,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길채 또한 장현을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20회에서 그러잖아요. 청혼을 하잖아요. 뻔한 건 싫으니까 그 조선시대에 여성이 프로포즈를 하는 사례가 없지요. 드물었을 거예요. 길채가 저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청혼을 하게 되죠. 자, 20회까지 그 드라마를 보면서 어린 시절에 아버지로부터 받았던 그런 어떤 큰 상처가 이렇게 혼자 떠돌면서 이렇게 성장하는 그 삶 속에서 어쩌면은 장현을 이렇게 멋진 사람으로 만들었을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아버지 밑에서 평범한 가정에서 유교 집안의 자녀로 그냥 컸다면 이러한 인물이 나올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어떨 때는 고난과 역경이 우리들에게 축복이 되는 삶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길채가 장현의 고향이 되어가고 길채 또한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성숙한 여인의 사랑으로 장현을 사랑하는 연인들의 사랑을 보여주었죠. 이 드라마에서. 또한 병자호란의 역사 속에 끔찍하고 가슴 아픈 조선시대에 환양녀와 그 포로들의 삶 또한 가슴이 저리도록 아팠습니다. 길채가 장현에게 오랑캐에게 욕을 당한 길채는 하고 물었을 때 안아줘야지. 힘들었을 테니까. 이 단어를 저는 이 연인의 이 드라마에서 최고의 명대사로 뽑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살아가는 모든 현대인들에게도 이 말을 듣고 싶은 사람이 너무나 많거든요. 네, 그 길채의 아픈 상처를 포근히 감싸 안아주던 주었던 장현의 이 말은 병자호란의 포로로 끌려가서 욕을 당한 많은 여성들뿐만이 아니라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인생 속에도 이 말이 필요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죠. 많은 사람들에게 회복과 치유의 명대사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유하고 싶고 곁에 두고 싶었던 각화도 장현에게 함께 청나라로 가자, 조선에 있으면 너는 죽는다고 했을 때 장현이 일편단심 한마음으로 그 여인이 저의 고향입니다. 살아서 고향에 가고 싶습니다. 라고 하니 가다가 죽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 가다가 죽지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우리 장현입니다. 한 회 남은 마지막 회에서 정말 장현과 길채가 아직은 풀어야 될 과제가 있는데 그 과제로 인해서 장현과 길채가 위험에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꼭 살아서 길채와 평범하지만 행복한 여생을 보내기를 모든 시청자님들과 또 저 또한 기대를 합니다. 정말 이제 오늘 21화 마지막 회인데요. 이 마지막 회에서 정말 해피엔딩으로 이 드라마가 끝이 나야 그동안 이 드라마를 가슴 조이며 때로는 웃고 때로는 울고 때로는 가슴 절절하게 이 드라마를 보았던 많은 시청자님들의 그 알게 모르는 그 내면에 있는 깊은 상처도 함께 치유가 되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드라마를 보고 회복과 치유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오늘 21화 마지막 회를 보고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김명희였습니다.